제트 들어왔다. 오우! 야, 쟤네 개딸피, 개딸딸이, 딸딸이.
깜짝.
제트 밤 진짜 P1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모른다.
이거 아니면 핵이다.
클러치.
오, 나이스.
야씨.
적군이 한 명. 무결점 플레이. 이제 잘. 적군이 한 명 남. 좋은 꿈 꾸라고.
몸 피킹 뭐야?
시작이다. 잘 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 공포로 눈이 멀었어.
나이스.
눈 감아. 눈 감아라. 환자 처치.
뒤에 있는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3명
그냥.
조여라.
탈출. 스파이크.
딱 붙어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이거 안 써, 진짜.
맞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. 나이스.
네.
A 지점
나이스.
반피 페이지 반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나이스.
설치.
있다.
어디?
뭐 탈탄
적군이 한 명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위에 뭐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
깜짝아. 사이퍼 여기 뒤에 있었어, 여기 뒤에. 어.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욕탕 연막으로 가릴게.
뭐해, 뚫어 뚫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헤이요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걔 말이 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뭐야 씨발. 뭐지? 뭐였지?